지금 달고나를 만들고 있어요.
지금 우리 달고나를 만들고 있는데요. 설탕을 먼저 녹여서요. 녹이고 나면 걸쭉하게 녹고 나면 소다를 집어넣을 거예요.
소다 맛있어?
소다 여기 있잖아. 설탕이 지금 녹고 있어요.
녹고 있어 지금?
녹아? 설탕이 녹고 있죠. 가운데부터. 설탕 녹이기가 어렵네 생각보다.
응, 되게 어려워.
다 녹고 있어. 한번 녹으면 금방 녹아.
그치?
우와, 녹고 있지요? 설탕 녹는 거 보여요?
응, 오, 우와, 우와. 우리 솜사탕 만들 때도 이렇게 만들지 않아? 근데 솜사탕은 뭔가가 나오잖아.
설탕이 다 녹으면은 불을 끄면서 설탕 녹고 있지요? 설탕이 다 녹고 나면
왜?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됐어?
응. 이거 보세요. 소다를 넣습니다. 이제 볶을 거예요.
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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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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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불을 끄고 있습니다.
우와.
소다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아니요, 소다 안 끄.
너무 대박.
<laughs> 다 됐습니다. 완성입니다.
ASMR 하는 거야?
그래, ASMR 하자.
달고나 진짜 맛있어.
녹고.